자, 이 차의 틴팅 농도는 전면은 사십오 퍼센트이고요. 측면 후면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보통 국민 농도라고 해서 삼십에 십오를 많이 하시죠. 요거는 그것보다 한 턴씩 밝게 한 겁니다. 여기 전면을 보시면은 안에 시트가 살짝살짝 보일 겁니다. 사람이 누가 타 있는지 알 수 있을 정도. 요게 전면 사십오 퍼센트고요. 빛이 사십오 퍼센트가 안으로 투과된다는 얘기고요. 옆에는 삼십 퍼센트입니다. 화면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안에 시트가 잘 보이죠. 안에 누가 탔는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삼십 퍼센트만 투과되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조금 밝게 하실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뒤에도 똑같이 삼십 퍼센트인데요. 지금은 뒷자리는 안에 환경이 어둡기 때문에 조금 더 어둡게 연출이 될 거고요. 여기 후면 같은 경우는 뭐 삼십을 하시든 십을 하시든 유리가 많이 누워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떻게 하셔도 내부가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. 안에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화면에서는 좀 진해 보일 수 있으나 저쪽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잘 보입니다. 그리고 안에서 이렇게 보면은요, 이 옆에가 삼십 퍼센트고요. 전면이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자, 지금 앞에는 사십오 퍼센트이고요. 어, 틴팅이 됐다는 느낌보다는 환하게 잘 보인다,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야간 운전이 좀 많으신 분들, 저녁에 운전이 많거나 내 집이나 어디 환경이 좀 어두우신 분들 있죠. 가로등이 없는 환경이시거나 그런 분들은, 어, 이 사십오에 삼십 퍼센트를 추천드리고 있고요. 여기서 사이드 미러를 보면은 환하게 잘 보입니다. 비교적 저녁에도 사이드 미러가 잘 보이는 농도니까요. 내가 이제 시야가 좀 어둡거나 운전하기가 좀 두려우신 분들은, 어, 밝게 앞에는 사십오, 옆에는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. 어, 단점은 이제 운전하는 모습이 좀 보일 수 있다, 뭐 운전 도로에서 내 모습이 좀 보일 수 있다, 이 정도 뿐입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지금 전면 사십오 퍼센트, 옆에 삼십 퍼센트 틴팅이 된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골목이고요. 가로등이 있습니다. 차 안에 빛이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고요. 제가 밖에를 봤을 때는 전면 삼십에 측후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보다 훨씬 지금 밝게 느껴지고 있습니다. 틴팅을 했지만 아, 이거 정말 연하게 했다, 딱 이 정도 느낌이고요. 지금 제가 사이드 미러를 보잖아요. 굳이 창문을 안 내리고 주차할 수 있겠다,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지금 밝고요. 그래서, 어, 가급적이면 틴팅은 이렇게 앞에는 한 사십오에서 오십 정도, 옆에는 삼십 정도 하시면은 안전을 챙기실 수 있고요. 열 차단율에만 좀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정말 어두운 상황에서는 어떤 느낌이 오는지 한번 어두운 쪽으로 가볼게요. 자, 지금 여기는 어두운 곳입니다. 저희 매장 근처에 이렇게 어두운 곳이 있죠.
어, 지금 어두운 곳에 왔는데도 지난번에 그 삼십에 십오 퍼센트, 십 퍼센트 한 것보다는 훨씬 밝게 느끼고 있고요. 음, 라이트가 더 밝아 보입니다. 내 차 틴팅이 밝으니까 내 차 라이트가 밝아 보이고, 요 정도면은 운전하는데 지장 없겠다, 이 정도고요. 어두운데 비가 온다 그러면은 좀 사이드 미러 보실 때 창문을 좀 내려주시면 좋고요. 일반적인 상황에서는, 어, 이 정도 농도에서는 충분히 운전하시는데, 어, 큰 지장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내 차를 주차하고 내가 앉아 있을 때 내 모습이 얼마나 보이는지 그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빛이 약간 들어가는 상황에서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차 안에가 좀 보이긴 합니다. 지금 저쪽에서 빛이 들어와서 차 안에 들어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안에가 보이긴 하지만 아무리 앞에가 사십오 퍼센트라고 해도 적나라하게 보이진 않습니다. 사람이 차 안에 앉아서 가만히 있으면 모를 정도, 그런 느낌이 전면 사십오 퍼센트고요. 그리고 옆에 삼십 퍼센트는 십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를 했을 때보다 비교적 조금 밝죠. 옆에서 보면은 뭐 핸들도 살짝 보이고 안에 내부가 조금은 보일 수 있으나 막 적나라하게 다 보이진 않으니까 너무 내 모습이 다 보이는 거 아닌가 하고 걱정하실 정도는 아니다. 저희도 밝은 농도를 추천드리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차 안에서 어떤지 한번 보시죠. 자, 지금 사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와 있고요. 지금 안에서 밖에를 보면은 생각보다 환하게 잘 보입니다. 그리고 제가 핸드폰을 들면 어떻게 보이는지 보세요. 요런 느낌이실 겁니다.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진 않으시죠? 요런 느낌이고요. 자, 옆에 쪽에는 지금 삼십 퍼센트입니다. 조금은 보이실 거예요. 제가 핸드폰을 들면은 요 정도 요렇게 보이실 거고요. 제가 가만히 이러고 있으면 사람이 있어도 움직이지 않으면 뭐 하는지 모르실 겁니다. 뭐 창문을 내리면은 요런 느낌, 아마 지금 저녁이라 어두울 텐데 요 정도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전면 사십오 퍼센트, 옆에 삼십 퍼센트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면요, 어, 내가 운전 비중이 낮에도 많고 밤에도 많으시다, 좀 안전하게 운전을 하고 싶으시다, 이런 분들은 요런 농도를 택하시면 됩니다. 저희도 좀 요런 농도를 많이 추천드리고 있고요. 여기 운전은 좀 밝게 하시고 싶으신데 만약에 내가 아이가 있다, 어린 아이가 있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 뒤쪽만 좀 어둡게 하시면 됩니다. 뒤쪽만 좀 십 퍼센트나 오 퍼센트로 까맣게 하시면은 뒤에가 비교적 빛이 덜 들어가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요 앞에 일열창하고 저 앞에 전면창은 조금 밝게 하시는 게 운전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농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